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37회차 자, 일본 J리그 자, 2부 리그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가고시마 대 요코 FC로 자, 첫 번째 경기, 두 번째는 센다이 대 도쿠시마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초안으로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그럼 분석한 해병 사나이의 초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첫 번째 경기 가고시마 대 요코 FC로 자, 제2부 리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4시에 시라나미 스타디움이라는 가고시마 홈에 요코 FC가 원정에 나섭니다. 2승 1무 2패로 승점 7점에 11위를 기록하고 있는 가고시마 대 요코 FC는 2승 2무 1패 승점 8점에 8위를 현재 기록 중인 요코 FC의 모습이죠. 자, 두 팀 뭐 최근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훑어보시게 되면은 자, 현재 가고시마의 최근 5경기 성적을 보시면 3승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가고시마고, 그에 반면 현재 요코 FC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 요코 FC는 5경기 동안 2승 2무 1패 성적을 가지면서 현재 5경기 동안은 가고시마가 그렇게 나쁘지 않죠. 두 팀 다 일단은 뭐 요코 FC는 1패밖에 없지만 그래도 승점은 꾸준히 챙겨가고 있는 모습을 두 팀 다 보실 수 있겠고, 해외 배당 흐름도 하나씩 보시면은 현재 배당 흐름은 가고시마보다 요코 FC 쪽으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정배는 요코 FC로 측정이 됐지만 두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 3.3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보실 수 있겠고, 그에 반면 역배인 현재 가고시마는 3.4에서 3.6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현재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2.5 언업도 서브로 한번 보시면은 현재 2.5 언업 기준에서는 현재 언더가 정배를 받으면서 현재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오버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 현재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요코 FC 승과 언더 쪽으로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해외분들은 과연 이 경기를 어떻게 하시는지도 한번 보시면은 현재 이 경기 해외분들은 뭐 일본 J리그 2부에 그렇게 많이 베팅은 안 했지만 이쪽에서 뭐 베팅하는 51분 중에 요코 FC로 49%, 그 다음에 가고시마의 31%, 무승부는 20% 갈 정도로 일단 이 경기는 정배 쪽으로 요코FC 쪽으로 많이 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 일단은 뭐 모든 데이터는 요코FC 쪽으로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종합 프리뷰도 넘어가셔서 결론 내게 되면 두 팀의 뭐 짧게 한번 결론 내게 되면은 현재 가고시마는 4-1-3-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자, 요네자와 하고 후지모토를 활용한 공격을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후쿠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봐지고, 그에 반면 요코FC는 현재 3-4-3의 포메이션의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카프리니하고 유라라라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 현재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백업 자원인 무라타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 경기의 결론을 한번 짧게 말씀드리면은 홈팀 가고시마의 에이스 요네자와가 중앙 지역에서 측면 공간을 향해 대각선 침투를 들어가는 mezzala 형태의 무브먼트를 가져가면서 전방 공격수 후지모토에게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공급하며 득점 찬스를 창출해 나가는 장면을 원정팀 요코하마 수비진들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슈퍼서브 후쿠다에 보유하고 있는 가고시마의 벤치 전력이 더 우월한 상황이고, 이 경기는 뭐 요코하마 쪽으로 많이 보고 있지만 그래도 전력 부분에서는 지금 현재는 가고시마가 더 좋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가고시마 승과 오버 쪽으로 역배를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겠고, 두 번째 경기는 넘어가시기 전에 또 짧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센다이의 도쿠시마 한번 보시면은 새벽 오후 2시에 URX 스타디움이라는 센다이라는 센다이 홈에 도쿠시마가 원정에 나섭니다. 현재 2승 3무로 승점 9점에 센다이는 아직까지 1패가 없으면서 5위에 지금 가지고 있죠. 승점은 꾸준히 챙기고 있고, 도쿠시마는 단 1승밖에 없으면서 현재 승점 3점으로 19위를 현재 기록 중인 도쿠시마의 모습이죠. 각 팀 데이터도 하나씩 보시게 되면은, 자, 현재 센다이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 센다이는 아까도 보시다시피 최근 5경기 동안은 현재 2승 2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현재 센다이의 모습이고, 그에 반면 도쿠시마 같은 경우는 단 1승밖에 없으면서 4패를 기록 중에 있죠. 아마 요거는 르방컵일 겁니다. J리그 2부에서는 아직까지 패배가 없는 센다이고, 그리고 그에 반면 도쿠시마는 단 1승밖에 없을 정도로 최악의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도쿠시마죠. 해외 배당 흐름도 하나씩 보시면은, 현재 정배는 센다이 쪽으로 1.7 정도의 배당을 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센다이 무승부 3.4에 3.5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면 도쿠시마 역배 4배당 이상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2.5 언업 기준도 한번 보시면은 현재 2.5 기준에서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오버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 현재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센다이와 언더 쪽으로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자, 또 넘어와서 이 경기, 자, 이 경기 48분이 이 경기에 구매를 했는데 일단은 센다이 쪽은 69%, 무승부로는 23%, 그 다음에 도쿠시마 쪽으로는 8% 갈 정도로 현재 센다이 쪽으로 엄청나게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조각 프리뷰도 넘어가셔서 결론까지 내게 되면 현재 센다이는 4-4-2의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이고, 스카와라하고 나가지미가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카마다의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도쿠시마는 4-2-3-1의 포메이션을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스기모토하고 와타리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죠. 자, 백업 자원인 카카타니의 활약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 경기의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현재 발빠른 공격수 나카지마는 한국의 김승대처럼 라인 브레이킹을 특화되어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트랩을 절묘하게 빠져나가면서 VAR을 돌려봤자 주심이 빼도 박도 못하고 골을 선언할 수 있게끔 득점 상황을 연출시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센다이의 서브 자원으로 포함되어 있는 슈퍼 서브 카마다가 후반전에 맹활약 가능성이 존재하고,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 볼만하죠. 일단 최근 5경기 성적을 보시더라도 센다이가 더 좋습니다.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도쿠시마는 단 1승밖에 없을 정도로 현재 최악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 원정 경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센다이 쪽으로 추천해 드리면서 언더까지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와 두 번째 경기 일본 J리그 2부 리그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 초안으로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과 그 다음에 조합 픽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이 끝나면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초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